순아야. <laughs> 아영아. 우와, 오늘 늦잠 잤네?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났는데? <laughs> 오래 자고 싶었어, 오늘은 좀? 나올까? 엄마랑? 엄마 방에 갈까? <laughs> 엄마 안아줄게, 일로 와. 아빠 깨워. 아빠 깨워. 안 일어날 것 같아? 엄마, 엄마가 깨워? 아영이가 해봐. 엄마가 해? 아영이가 해봐. 아영이가 해봐. 코딱지. <laughs> 코딱지. 코딱지. 아영이가 오랜만에 늦잠 자주니까 엄마도 너무 잘 자가지고 좋다. 기저귀도 갈고 아침도 먹고 바쁘게 움직여야겠구만. 응?
내 친구 푸푸 내 친구 푸푸 나는 푸푸가 참 좋아요. 정말 좋아요. 푸푸만 있으면 정말 좋아요. 사랑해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응, 세준이 삼촌이 사과 줬어요. 자, 응, 아영이 해. 응. 소나야, 뭐해? 응? 식생이, 식생이 자꾸 뭐해? 응? <laughs> 어떡하라고. 손이 안 닿아? 응? 아영이 손이 안 닿아? <laughs> 아영이 엄마 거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어디 빠졌어? 어디 빠졌어? 여기 있네. <laughs> 소나야, 엄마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안 들켜. 엄마 거지롱.
엄마? 엄마? 맘마? <laughs> 맘마? 맘마? <laughs> 뭐해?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영아, 응, 엄마 손에 대볼 거야? <laughs> 엄마 손 엄청 크지? 아영이 손보다 크지? 이거 봐라. 오. <laughs> 졸려? <laughs> 응? 귀여워. 아영이 메롱. 엥? 그건 잼잼인데? 잼잼 잼잼.
아, 밥, 아. 사과, 사과 말고 밥, 아. 아. <laughs> 아. 사과가 뭐, 맛있어? 사과만 먹어, 그러면. 앞으로. 알았지? 밥 한번 먹어. 아. 아.
<laughs> 어제 왜 일어났어, 아영이? 응? 새벽에 왜 엄마 깨웠어요? 새벽에? 어, 어디 불편했어? 응? 그 아이, 어, 그거 발가락. 발가락? <laughs> 발 박수. 발. <laughs> 또 해봐. 어구, 잘한다. 아. <laughs> 그래도 기분 좋은가 보네. 졸리지, 이것 봐. 응. 침대에서 나오세요. 밖에 나갑시다. <laughs> 또 해봐. 에이, 또 해봐.
응? 미? <laughs> 엄마 찾아왔어? 응. 밖에 나가? 알겠어. 나가자. <laughs>
지쳤어?
소리가 너무 귀여워. <laughs> 그렇지. 그렇지. 잘한다. 선아야, 잘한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아영아. 어, 너무 잘하고 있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안녕. <laughs>
아, 이런 거 라이브로 못 봤지?
어. 아, 근데 뭔가 날아가는 건 봤어. 아, 너무 웃겨. 어, 혼자 먹어. 그렇지. 음, 잘 먹네. 그렇지. <laughs> 다은이 안녕.
안녕하세요.
<laughs>
밥 안 먹었지?
어, 배고파.
바람이가.
고생했어.
아영 언니한테 갈 거야?
귀여워. 어, 다은이, 다은이, 다은이. 아, 기분 좋아요.
근데 바로 만들어서 먹어야
너 좋아하는 거.
<laughs>
아영 이거 벗은 거죠?
음, 괜찮아요. 아유, <laughs> 괜찮아요.
레프트 펀치.
다가오는 그녀.
오.
음, 내려와봐. 할 수 있어. 아영이 할 수 있어. <laughs> 도와달라고? 아니야, 아영이가 혼자 한번 해봐. <laughs> 응? 괜찮아? 엄마 여기 있잖아. 아영아, 앉아봐. 응, 내려오면은 엄마랑 저기 장난감 가지고 놀자. 엄마 손 잡아. 응? 내려와. 내려와. <laughs> 어, 그렇지. 어? 내려와. 그렇지. 어? 어, 다 왔다. 이제 앉을 수 있지? 응? 됐네. 하나도 안 무서운데? <laughs> 왜 어려워했어? 다음엔 엄마 손 잡지 말고 혼자서 해봐. 알았지? 응?
이? 아야. 연아야. 아빠 왔지. 위, 위. 하지 마, 그래.